내셔널지오그래픽의 깔끔한 케이스, 슬림핏 케이스, 심플한 케이스 찾으시면 이겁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의 품격을 손안에 담으세요. 갤럭시 Z 폴드 7을 위한 완벽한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스타일과 신뢰성을 모두 갖춘 제품을 원하셨다면 내셔널지오그래픽 갤럭시 Z 폴드 7 슬림핏 하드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이 케이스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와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로 스마트폰의 우아함과 완벽한 보호를 선사합니다. 베이직 로고와 화이트 컬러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 모든 시선을 사로잡아 보세요. 사용자들이 말하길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충격에 강한 재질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미끄러지지 않는 실리콘 느낌의 소재가 손에 착 감겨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휴대폰 케이스 슬림핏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